베리.
감초.
감베레.
감베레, 감베레예요.
감베레요.
오늘 콘텐츠 뭐죠?
감초가 코로나에 걸린 끼를 알려줄 거예요.
와.
코로나.
우리는 다 코로나 안 걸렸어. 그래서 몰라.
어, 대국민 유행인데 안 걸리다니 정말 트렌디하네요.
그니 당신만 트렌디한 게 아니고요.
내가 정말 트렌디하네.
네.
아, 언제였더라?
어때?
일정이 있어갖고 외출을 하게 됐어. 나갔다 와서 회사에 출근을 했는데 갑자기 자가지, 자가진단 키트를 들고 오는 거야. 찔러보래. 근데 나는 이미 감기 기운이 살짝 있어갖고 자가진단 키트를 두 번인가 찔렀어. 근데 음성이 계속 나오는 거야. 이미, 이미 난 두 번을 찔렀는데 음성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아, 나는 그냥 코로나 시국에 감기 걸린 사람이구나 <laughs> 이러면서 말았지. 근데 또 찝찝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막 모여 있으니까 한 번 더 했어. 그냥 세 번째 찔렀다? 음성이 나왔어. 아,
아. 이제 이제 곧 곧
그래서 아, 나는 <laughs> 나는 이런 상황에서도 항상 <laughs> 감기만 걸리는구나. 옛날에 뭐지? 신종플루 때도 감기만 걸리더니 나는 진짜 감기만 걸린다 이러면서 막, 막 동네방네 자랑을 하며 저는 감기만 걸렸어요 막 이러면서 집으로 왔어.
응.
그래서 일단 회사에서 그런 일이 생긴 거니까 당분간 재택근무를 하게 됐지.
응.
근데 목감기가 좀 있었는데 심해지는 거야 이게 점점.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거 뭔가 이상한 거야. 난 살면서 이런 감기를 겪어본 적이 없어. 그래갖고 진단키트를 한 번 더 사서 찔렀지.
어. 어.
그랬더니 두 줄. 어.
여태까지 그 진단 키트는 그냥 워밍업이었던 거네.
응, 진짜 선명하게 당신은 양성입니다. 얄밉게 병원에 가봤어.
축하합니다. 이런 느낌.
그래서 검사를 하러 들어갔는데 검사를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 이거 그려서 보여줘야겠다. 봐봐. 이렇게 이게 유리 벽, 유리 벽이야. 이렇게 딱 들어가면은 이렇게
뭐야, 심슨 같아. 아니네.
자, 밖에 밖에서 이렇게 장갑이 아유 내, 내
옆모습인가? 아닌가? 아아.
<laughs>
아유 내 또 보여줄게.
<laughs>
아, 너무 웃겨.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입체적이다, 입체적이다.
자자자자자 만족해 이제.
아, 개웃겨.
이러면 만족해?
<laughs> 좋아, 좋아.
이러면 만족하냐고.
어, 너무
<laughs>
그래서
백 퍼센트 만족.
그래서 여기 딱 들어가면은 자, 내 점선을 해줄게. 내부는.
아.
<laughs> 아, 나 수학 배우는 것 같아.
나도, 나도.
자, 이, 자 이때 높이의 구, 높이의 길이를 구하세요.
<laughs>
네, 여기에 들어가. 되게 실험지가 된 기분을 느끼고 있으면은 여기에 이 고무장갑 같은 게 이렇게 달려있어.
<laughs> 예.
간호사분이 여기에서 서서 이렇게 손을 집어넣고 또 찔러드릴까요? 이러는 거야. <laughs> 너무 쫄았는데 검사 받으러 가면은 모든 검사를 받는 사람이어서 내 목도 찔러주세요 이랬어. 이게 나야.
이 진짜 집에서 뚫는 건 소꿉장난이다, 소꿉장난. 이렇게 면봉으로 내 체감, 체감상 여기까지 넣는 것 같아.
아, 너무 괴로워.
그러니까 쭉! 그래서, 그래서 여기,
그럼 삼켜버린다고 저
아,
여기, 여기 딱 들어갔을 때 기침을 해버렸는데 <laughs> 아랑곳하지
정도까지 가면.
어.
않고 코도 해드릴게요 하고 코도 쭉! 응. 눈알로 면봉이 이렇게 슉 삐져나올 것 같이 코, 코에서 눈까지 귀까지 다 연결이 돼 있다 하잖아. 우리 집에서 하는 자가진단 키트랑 똑같은 병에다가 샥샥샥샥 하시고 나 내보내주지도 않고 환기해드릴게요 하면은 안에서 막 바람 소리가 나. 바람 소리가 나면서
어 그런 기능이
왜?
어, 환기해드릴게요 잠시 기다리세요 하면 나 여기서 의기소침하게 앉아있어.
있구나. 약간 그거 같다. 그 강아지들 목욕시키고 말리는
아!
아, 뭔지 알아.
맞아 맞아 딱 그런 느낌이야. 예, 양성이에요 하면은 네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나, 문 열어주면 그때 나오면 돼.
음.
잠깐 이제 그런 격리가 시작되는 거야?
그래서 음, 검사 간단하게 받고 약 받고 격리를 시작하는 거지.
응응.
음. 그래서 일주일 동안 집안에 콕 처박혀 있었는데 너무 편했어.
응응. 지금이 최고긴 하지.
음.
근데 막 미각은 괜찮고 그런 건 없었어?
미각? 미각은 괜찮아서 나는 거의 목만 아프더라고. 그래서 나는 별로 그렇게 막 아프지는 않았고. 네, 그래도 힘들었어.
다행이네.
그래서
연초 목소리가 아예 달랐었어.
음, 한 이틀 정도 그냥 거의 죽, 죽어가고 있었는데 너무 슬픈 거야.
나?
그래서 체리필터 노래를 불렀어.
어?
어?
근데
불렀다고?
아니야?
나의 모습 너에게는 사랑이야
아, 아, 나에게로의 초대인가?
어둠 속의
저걸
너에게로의 초대?
빛처럼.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어이없어.
총체적 난국이구만.
사 일 정도만 그렇게 아팠다가 나머지 삼 일은 즐겁게 재택근무하고 바로 회사로 갔지.
아니, 근데 그래도 예방접종 맞아서 그 정도로 좀 끝났나 봐.
그렇지, 내가 백신 또 삼 차까지 다 맞았지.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알뜰살뜰하게 다 챙겨 먹었지. 네.
나는 근데 회사 사람들 다 확진됐는데 나만 확진 안 돼서 좀 이상, 이상해.
진짜?
우리 가족들도 다 확진됐고, 우리 회사 사람들도 다 확진됐는데 나만 확진 안 돼.
음. 근데 진짜 사람마다 그게 다 다른가 봐.
우리 엄마도 걸렸었거든. 가족. 나는 본가에 아니고 회사 다니느라 본가를 안 가고 네.
음. <laughs> 갑자기 목소리가 점점 작아지냐?
그
<laughs>
아무튼 갔다 왔는데 엄마 나는 서울
응, 어디, 어디를 못 들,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어디가?
<laughs>
병원 꼭 가고, 백신 꼭 맞고,
응.
주기적으로 계속 병원 가서 검사도 하고 그래야 된다고. 어, 그냥.
건강검진 받고, 방심하지 마세요. 바이러스는 어디에나 있으니까. 어우, 손 씻어야. 손 씻어!
<laughs> 네.
손 씻어! 마스, 마스크 껴! 그러니까 직장인들은 재택근무를 시켜라.
맞아.
아, 너무 좋아.
시켜줘.
응, 회사 같은 걸 가니까 코로나에 걸리는 거다.
절대 해. 응,
부장님이 지금 삼 주인가 사 주째 재택근무하고 있는데 나 너무 부러워 미칠 것 같아.
부러워.
아 이게 부러워하면 안 되는 거긴 한데 부러워.
맞다.
어쩔 수 없어.
안 되긴, 안 되긴 하지만, 안, 안 되긴 하지만, 삼 주나 출근 안 할 수 있다면 부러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부러워.
그건 부럽긴 해. 어쩔 수 없어.
어, 참을 수 없다고.
그 부러운, 부러운 감정은 어쩔 수 없어. 아프지 않게 쉬고 싶어.
맞아.
아프지 않게 아파서 쉬고 싶어.
결국엔 재택근무를 도입했으면 좋겠다.
그냥 사실 그냥 출근을 하고 싶지 않은 거지.
재택근무를 하자. 재택근무를 하자. 거리두기 완화됐다고 해서 냉큼 회식을 가지 말자.
맞아, 맞아.
기회가 아니라고.
아, 경험담이니?
응.
중요하지. 네, 격리 해제되고 나서 바로 워크샵 일정이 잡혔다는 얘기는 비밀인 걸로.
여기서 말하는 이상 더 이상 비밀이 아니지 않아?
회사에서 내 방송 보게 된다면 어쩔 수 없어. 그거 유명인이 된다면 어쩔 수 없지. 그 정도는
아 개웃겨.
아니야, 우리 아무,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아서 우리
감내하겠어.
음.
구독자분들만 보실 거야. 괜찮아.
맞아, 맞아. 응.
만약에 너무 우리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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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해져서 보게 되면 어떡하지?
갑자기?
자,
그러면은 우리 퇴사해 있지 않을까?
아, 어쩐다.
<laughs> 그 정도로
네, 이렇게 뒤에서 얘기한다는 걸 회사 사람들이 알게 되면은 그렇게 유명해지면 곤란해. 별로 아프지도 않았고 별로 막 힘들지도 않았고
건강하게 잘 넘어가서 다행이었어요.
가, 어, 가장 힘든 건 저 통 안에 들어가서 코를 찌를 때가 가장 힘들었으니까.
맨 맨 처음에. <laughs> 아.
빵빵.